자, 그럼 충치조사단 제군 시간이 됐다.
第五期調査団 の諸君、そろそろ時間だ。 別れの言葉 は必要ないな。
작별 인사는 필요 없겠지.
に乗った。
일단 이 입안에 들어가면 돌아갈 수 없어.
もし覚悟が失われたのであれば、ここで引き返 すことを勧め。
만약 각오 안 돼 있다면 여기서 물러나길 바란다.
これより新大陸に向け出航する。
그러면 지금부터 이 신대륙 건치를 향해 출항하겠다. 너에게 길을 인도해주는 건치별이 비추기를.
導きの青い星が輝かんことを。
건치 월드.
아, 역시 출발 전엔 치킨 맛집이지.
이 다들 치킨 맛집에서 들떠있구만.
저 사람 치킨 전용 장갑을 쓰고 있구나. 뼈를 골라내주는 장갑이지.
저 고양이 내주는 치킨 끝내주는데. 맛있겠다.
저 여잔 메뉴를 고르는데 혈안이 되어 있구만. 역시 이 치킨 맛집에선 혈안이 될 수밖에 없지.
もうすぐ新大陸に到着だな。
곧 건치월드에 도착하겠구만.
あんたも準備完了。いよいよか。
드디어 도착하는군.
これから長い旅だったな。
출발한 지도 오래됐지? 이 충치를 지키려고 말이야.
緊張してる？
긴장되냐? 난 뭐랄까 좀 무섭지만 기대가 커.
ああ、そうだな。少 し怖いけど楽しみ。
어이.
있잖아. 너 혹시 건치 선발팀 아니니? 나도 그런데.
な、名 前を教えてくれよ。
야, 네 이름 뭐냐? 나 있잖아.
이 구독이 맛있단다.
저놈인가? 우리의 이빨 안에 충치를 생기게 하는, 구취를 생기게 하는 범인. 오! 미친. 세상에 저놈이었군. 얼마나 악취가 심한지 몰라. 저 주머니에서 악취가 나오는 거였어. 네 이놈! 오늘이야말로 너의 악취를 없애주겠어.
바로 이거지.
어우, 야, 입냄새 공격. 어우, 쉣, 악취. 홀리 쉣. 야, 너 오늘 아침 뭐 먹었니? 점심에 먹고 이빨 안 닦았지? 솔직하게 얘기해봐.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?
아니, 이 자식이 은근슬쩍 도망가는데 어림도 없지.
우리 입안의 충치는 내가 해결한다. 트수들의 충치도 내가 해결해주지.
잡아. 한 대 더. 잡아. 그렇지. 기절시키고. 그렇지. 됐지.
잡았다. 우리 입안의 충치는 내가 해결한다. 트수들의 충치도 내가 해결해주지.
건치 월드. 뚜뚜뚜뚜뚜뚜루루뚜뚜루루뚜 뚜뚜뚜뚜뚜뚜뚜루루뚜뚜 뚜루루루루루 뚜루루뚜루루루뚜 뚜뚜.